7월 19일.
7월 19일.
음, 네.
여름이시네요.
다음 달이네, 다음 달.
맞아.
벌써 6월이야, 벌써 6월.
6월이야.
그래서 게스트로 오신 분들은 딱히 생일 선물 같은 건 드리지 않는 걸 저희 철칙으로 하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시고 대신 제가 드렸죠?
맞아요.
어?
예.
뭐,
저는 지난주에 원래 게스트한테 주기 때문에.
또
진짜요?
예.
우와.
고정 게스트 하실래요?
네.
<laughs> 생일 때문에?
네, 선물 받으려고.
생일 선물 받으러.
저희 복지가 있어요. 생일 선물, 그 다음에 이제
오, 좋다.
생일 선물.
그 명절, 그 다음에 뭐 명절이 있나?
오, 좋다.
있었나? <laughs> 없나? 명절은
명절했나?
좋다.
제작진만 주나? 생일 선물,
네, 그렇죠.
좋다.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그쵸. 좋은 일
예, 기본
오.
있으면 또 보러 와주고.
음.
복지 포인트가 있어요.
좋다, 좋다.
MT 무상 제공.
오, 어, 진짜요? 그럼 가고 싶을 때 막 갈 수 있어요?
네.
아니요. 성재 오빠가 가자고 할 때
아직까지 근데 없대.
아, 가자고 할 때. 응.
가는데 성재 오빠가 모든 비용을 다 내세요.
내셔?
아니, 모두는 아니고.
진짜 멋있다.
모두는 아니고 숙소만.
근데 저도 한 번도 그건 안 해봤어요.
아, 진짜?
MT는.
아, 그래.
MT 안 가봤나?
안 가봤어요.
아이고.
다 회식만.
아이고.
MT 막 해외로도 가고 그래요.
어, 진짜요?
네.
그 해외 그 비행기랑 이런 것도 다.
아, 비행기까지는 아니고.
아, 네.
네. 비행기 좀 너무하잖아요, 지금.
숙소만?
숙소.
그 숙소가 어디야?
그러니까.
어, 크지.
근데 이제는 한번 상의를 해봐야겠네.
숙소가 비싸지.
상의할 사람이 생겼는데 혼자 지르면 안 되네, 생각해보니까.
아,
재검토.
그러네.
그치, 그치. 아, 또, 그치, 그치.
이제 그럼 이제 앞으로 오빠가 숙소 제공 안 해주시면은 이제 다른 분의 의견이라고 저희는 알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또 몰리네.
그러니까 너무 그거잖아요. 언니 이제 언니 그냥 같이 하는 사람 같아.
네. 어. 그래?
너무 자주 보니까.
너무 좋다.
응.
너무 좋아, 너. 또, 그래.
완전 좋은데?
그니까. 잘 지냈어? 한 달 동안?
나?
응.
나 이제 연극 잘 마무리하고 그냥 오디션 보고.
응. 쉬어, 지금? 어.
연극 보러 못 가셔서 너무 안타깝다고 아까 세 번을 얘기하셨어.
나 아까 여기서 울었어.
어쩐지 언니 뭔가 좀 촉촉하더라 오늘.
그지? 너무 슬펐어.
<laughs>
진짜.
끝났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뭐 너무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어.
끝났어, 끝났어.
예.
끝난 지 이제 한 달이 다 되어 가고 한 3주 넘은.
<laughs> 아, 그렇게 많이 됐어? 아, 그래?
오, yes.
우와!
오, yes.
생일 축하합니다.
남의 생일 같다.
생일 축하.
<laughs>
<laughs> 왜
내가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가 앉아야지.
네가 앉아야지. 너 뭐하냐? 예은이 생일이 아니야.
네가 일로 와.
빰빠바바바밤 빠바바.
가운데로 와.
아, 너무 더러워.
어머, 어머.
아,
나 오늘 화장 못했는데.
이거 뭐 어린이 생일이야?
Happy happy birthday 축하해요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자, 진짜 배성재의 텐 여러분, 올해도 여러분과 아무 별탈 없이 함께 이렇게 저의 또 28번째 생일을 맞게 돼서 너무너무 정말 영광이고요.
birthday.
또 이렇게 많은 청취자분들과 또 우리 성재 오빠 또 건강하게 올해도 잘 살아계셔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오늘은 또 지혜 언니가 아닌 우리 은지 언니 이렇게 함께 저의 생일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우리 또 두 번이나 함께하는 우리 팡현 PD님과 함께 이렇게 생일과 우리 항상 함께 해주셔서 벌써부터 편지의 그림이 어떨지 벌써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배 작가님 올해는 더욱더 살 많이 쪄가지고 우리 내년에도 함께 합시다.
말 너무 잘해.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축하해.
야, 백상이야, 백상.
감사합니다.
나 케이크 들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너무 좋죠.
아, 축하해.
백상이야.
아, 또 사진 찍어요.
감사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좀 언니 시간이 없죠? 먹을 시간이.
먹을 시간 언제나 있지.
저거, 아, 같이
찍어줘?
같이 좀 찍으시죠.
같이.
아, 찍어 찍어.
응.
예, 은지 씨도 하셔가지고.
네.
아, 이렇게 멀리서 찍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멀리서 찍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나 뭐 문제 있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축하해.
냄새 너무 좋아. 우리 이거 빨리 한 조각씩 먹을래요?
축하해. 자, 이거 기대하니까 도대체
축하해 축하해.
아, 또 생일 복지 중에 저희가 이런 게 하나 있어요.
언니.
좋다.
매번 그 개인 캐리커처 선물.
뭐 있어요?
뭐 있냐?
안
언니 이거 돈이 아니야?
돈 아니야, 돈 아니야.
아, 그래?
미안해요, 돈이 아니라서.
한 번도 걸은 적이 없어요?
어?
한 번도 걸은 적이 없어요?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빼먹은 사람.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편지인가?
편지.
근데 이제
아, 좋다, 좋다, 편지.
근데 언니가 이렇게 맨날 이렇게 그걸 해줘.
오! 오!
와, 언니 진짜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는데요?
너무 똑같은데요?
저게 어디지?
이거 노래방 그거네.
아, 연극이구나.
노래방 연극 옷. 연극
아,
와!
옷이랑 모자, 내 모자야, 저거. 헉, 내가 입는 모자.
그러니까 예, 이렇게 그 1년 중에 가장 상징적인 그 사람의 어떤 특징을 잡아서 이렇게 만평으로
너무 귀엽다. 아, 그니까.
진짜.
그려드리고 이렇게 또 개인
맘
예, 예. 네.
진짜 최고다, 최고.
편지도 있습니다.
아, 예.
검열을 한번 하고 내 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너무 귀엽다.
아.
술 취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언니, 너무, 너무 고마워요.
가까이.
나 저거랑 사진 하나만 찍어야겠다.
뭘?
이 얘와 함께 케이크.
원래 이렇게 특별 게스트 오신 분일 때 생일 파티는 보통 떠나신 다음에 하는데
아니요. 편하게 하셔도 돼요.
반고정처럼 자주 오셨기 때문에.
<laughs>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언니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
네. 그리고 케이크는 또 황현 PD가.
아, 진짜 황현피디님 맨날 저렇게 파리 크루아상에서.
배고파?
<laughs> 어. 먹을래요? 우리 한 조각씩 먹을래요? 오빠 먹고 싶죠? 약간 방금 입맛 따셨는데.
먹어야 되나? 먹어야 되나?
<laughs> 우리 반 한 조각씩 빨리 먹을까?
식사하셨어요?
밥 먹었어요?
저요, 네.
그래도 디저트 정도는 할 수
왜냐면 내가 저걸 또 다 가져가면
그건 들어갈 배가 또
있죠, 그죠?
너무 많아.
있어요.
나눠 먹는 게 좋아요.
맞아요.
그래.
디저트는 또 들어갈 배가 있으니.
그럼 또
다 가져가면 또 술안주로 다 먹어버려.
응. 맞아, 맞아.
<laughs>
커팅하는 동안 아 뭐야,
오프닝
오프닝만 딸까?
오프닝만 따고 있을게요.
그래, 그래.
좋아요.
아유.
내가
고마워.
3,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2, 1. 속보. 수능 끝나면 너도 나도 학원 갔는데 이제는 아니다. 운전면허 안 딴다는 요즘 청년들. 왜?